여러분, 이제 제가 SM7B 마이크를 좋아한다는 사실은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 올리는 모든 콘텐츠에 후시 녹음으로 쓰이지 않은 적이 거의 없고요. 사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 마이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뭐 요즘은 아니지만 이 슈어에서 SM7B의 대항마가 나왔죠. 슈어의 MV7 많이들 들어보셨나요? 직전에 MV7의 리뷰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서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 SM7을 구매할 때 염두에 두는 게 과연 뭘까요? 일단 특유의 방송 톤이 나는 사운드, 그리고 디자인적인 간지, 뭐 이 두 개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SM7B와 MV7 이 두 가지 마이크를 샅샅이 비교해 볼 예정입니다. 광고 영상은 아니고요. 제 느낌을 주관대로 솔직하게 얘기해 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가 있는데요. 오늘은 여자 보컬의 목소리는 또 어떻게 담길지 궁금해가지고 <laughs> 영상에 제 와이프를 한번 섭외해 보았습니다. 비교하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마이크에 대한 정보를 재미지게 얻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자, 먼저 디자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솔직히 저는 디자인은 둘 다 큰 차이는 없다고 느끼는데요. 스탠드에 매달아서 사용하는 형태에다가 뭔가 큼직하게 매달려 있는 그런 느낌? 뭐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사이즈는 MV7이 조금 더 작고 도톰한 편입니다. 와이프한테 뭐가 예쁘냐고 물어보니까 MV7이 좀 더 예쁘대요. 좀 더 동글동글해서 귀엽대요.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실 디자인은 뭐 우리는 이 정도 생겼으면 크게 중요하지 않죠. 지금부터 중요한 사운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험 조건은 똑같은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케이블, 아웃풋상 같은 볼륨, 같은 사람이 같은 스크립트와 간단한 동요를 불러보는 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소스 그대로 후보정은 하나도 하지 않은 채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볼륨이 조금 작을 수 있으니까 조금 키워서 듣는 걸 권장할게요. 안녕하세요. 우스의 홈레코딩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할 텐데요. 지금 마이크는 MV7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벌써 패딩을 꺼낼 날씨가 되었다니 저는 추운 게 너무 싫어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스의 홈레코딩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할 텐데요. 지금 마이크는 SM7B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벌써 패딩을 꺼낼 날씨가 되었다니 저는 추운 게 너무 싫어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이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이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안녕하세요. 우쓰의 홈레코딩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할 텐데요. 지금 마이크는 MV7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벌써 패딩을 꺼낼 날씨가 되었다니 저는 추운 게 너무 싫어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쓰의 홈레코딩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할 텐데요. 지금 마이크는 SM7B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벌써 패딩을 꺼낼 날씨가 되었다니 저는 추운 게 너무 싫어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저는 지금 막 들어보니까 원소스 기준으로 말로 하는 컨텐츠에서는 두 마이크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반대로 노래에서는 MV7이 배음감이 좀 부족하네, 해상력이 조금 떨어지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SM7B가 보다 더 선명하고 해상도 있는 소리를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번엔 간단하게 마이크를 앞에다가 놓고 실시간으로 플러그인 처리가 된 소리를 들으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간단한 컴프와 EQ 정도만 놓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스의 홈레코딩 같은 경우에는 원래 거의 대본을 써놓고 진행을 하는데요. 이 부분만큼은 대본을 아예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제가 느껴지는 걸 그대로 전달을 해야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는 느낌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 제가 느끼는 것들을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SM7B인데요. 확실히 소리가 좀 타이트하게 모여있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거든요. 똑같이 방송 톤은 나고 있는데 이쪽은 소리가 좀 타이트하게 모여있는 느낌이에요. MV7으로 가볼게요. 지금은 MV7인데요. 뭔가 로우 대역이 더 강하게 올라오기는 하는데 소리가 약간 퍼져 있습니다. 뭔가 조금 내가 큰 소리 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부담스러움이 있달까요? 자, 지금 다시 SM7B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웃풋으로 나가는 볼륨은 거의 비슷하게 설정을 해뒀어요. 자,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는 어떤 차이일지 궁금하거든요. 같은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가요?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가요? 이렇게 플러그인을 걸어놓고 보니까 조금 확실히 다른 마이크라는 느낌이 확 오네요. 그러니까 MV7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 방송 톤이 정확히 나기는 합니다. 확실히 조금 더 그 방송 톤이 명확하게 나고 있고요. 지금 제가 걸어놓은 거는 컴프레서 간단하게 조금 눌러놓고 그 다음에 로우 컷하고 하이 쪽에 살짝 올려주고 그거밖에 안 했거든요. 아, 확실히 SM7B가 솔직히 조금 더 고급지기는 합니다. 솔직하게 목소리 자체가 조금 더 고급진 거가 뭐냐고 묻는다면 확실히 SM7B인데 MV7으로 해도 그렇게까지 막 저렴한 느낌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더 좋냐, 뭐가 더 안 좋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SM7B는 71만 원이잖아요. MV7은 38만 원이고요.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뭐 합리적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딱 들었을 때 아마 여러분들도 제가 방송 내보낼 때 지금 제가 걸었던 거랑 똑같이 걸어서 내보낼 예정인데요. SM7B는 딱 무게 있게 잡아주는 사운드가 있다 라고 하면은 MV7은 잡아주는 사운드가 없어요. 약간 이렇게 조금 귀 따가운 대역이 조금 들리고요. 그쵸? 그치만 뭐 방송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굳이 막 엄청난 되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냐? 나긴 나네. 나네. 저한텐 나요. 여러분들이 들을 땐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SM7B로 들었을 때는 확실히 안정감이 있는 사운드가 나요. 안정감이 딱 생기죠. 들었을 때 뭔가 무게추가 딱 밑으로 딱 내려가 있고 하체가 좀 튼튼한 느낌. 그리고 상체가 약간 솟아있는 느낌이라면 얘는 뭔가 무거운데 상체가 좀 삐죽삐죽하게 삐져나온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 중간 대역, 이 미들 대역이 조금 빈 느낌이 있네요. 근데 또 이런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목소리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SM7B의 경우에는 마음 놓고 목소리를 그냥 막 내도 잘 들어가요. 편안하게 들어가는데 MV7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간 이렇게 목소리에 힘을 빼고 이야기를 해야 좀 부담스럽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슈어의 MV7 그리고 SM7B를 놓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말로 하는 컨텐츠, 그러니까 후시 녹음을 한다거나 유튜브 스트리밍을 진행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MV7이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보정, 믹스 이런 거 나는 잘 모르겠고 바로 꽂자마자 방송 톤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MV7으로 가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만 나는 되게 예민해가지고 마이크 자체의 음질이나 성능 그리고 해상도를 심하게 본다 하시는 분들은 SM7B로 가셔야겠죠. 비싼 장비가 당연히 더 좋기는 한데요. 기본적으로 내가 사용할 마이크가 어떤 용도로 사용될 것인지에 대한 이해도를 먼저 가지고 접근한다면 더 좋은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따로 믹스 같은 거 안 할 거고 방송만 할 거다, 정보 전달 컨텐츠만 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70만 원씩이나 들여서 비싼 마이크를 사실 필요는 없겠죠. 돈 많으신 분들은 그냥 SM7B 사셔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제가 사용해 보았던 스피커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는 그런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